<laughs> 아, 다시 할게요. 시작! 최이님. 에이, 멀려. 무치지 않고서는 여기 조이너스 코리아에서 살아남기 힘들다는 거 아시잖아요. 어, 무치는 게 없어. <laughs> 자, 그럼 우리 회의 시작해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우리 네. 일단 저희 네이이 친절한 조크시잖아요. 근데 이거를 진짜 친절하게. 하는 게 좋은 걸까요? 그 뭔가 저는 안에 우리의 찐! 이런 걸 보여줬으면 너무 좋겠는 거죠. 네. 너무 완벽한 것 같은데요, 여러분. <laughs> 조코 씨는 프레스카 미믹. 어떻게든 서로 도와서 빨리 끝내고 회의하러 가자아 맞다! 나 오늘 인스타 카드뉴스없 업로드하는 날인데? 와 많이 끝냈으니까 갑자이다 갑자기 근데 이렇게 한다 그래 1분에 8개씩 올리면 되지 응. 쌉가는할수 있다! <laughs> 아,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